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혹시 여러분 매달 십만 원만 저축하면 나중에 정부가 돈을 세 배로 불려서 준다면 믿으시겠어요? 지금 바로 신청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. 바로 청년내일저축계좌인데요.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일부터 총 사만 명을 새로 모집한다고 해서 오늘은 이 제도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일부 청년내일저축계좌란? 먼저 청년내일저축계좌가 뭔지부터 짚고 갈게요. 이 제도는요, 저소득층 청년들이 자산을 형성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정부가 만든 저축 지원 프로그램이에요. 쉽게 말해서 여러분이 매달 십만 원을 저축하면 정부가 같이 돈을 붙여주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일반 청년은 정부가 월 십만 원을 매칭해주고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 청년은 월 삼십만 원까지 지원해줘요. 이걸 삼 년 동안 꾸준히 모으면 최대 천사백사십만 원까지 목돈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. 이 부 누가 신청할 수 있나요? 나도 신청할 수 있을까? 지원 자격은 이렇게 나뉘어요. 일반형 청년, 나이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, 가구 소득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, 근로소득 월 오십만 원을 넘고 이백오십만 원 이하인 경우, 예를 들어 아르바이트나 계약직으로 일하면서 월급이 이백만 원 정도 된다면 충분히 해당될 수 있어요. 취약계층 청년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, 나이 만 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, 가구 소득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, 근로사업소득 월 십만 원 이상, 즉 일하고 있는 저소득 청년이라면 거의 대부분 대상이 될 수 있어요. 특히 기존에는 월 이백삼십만 원 넘으면 안 됐는데 이번부터는 이백오십만 원까지 확대돼서 더 많은 분들이 신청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삼 부 얼마나 받을 수 있나요? 일반 청년 기준 월 십만 원 저축, 정부 지원 십만 원 추가, 삼 년간 모으면 칠백이십만 원 플러스 이자. 기초생활 차상위 계층 청년 기준 월 십만 원 저축, 정부 지원 삼십만 원 추가, 삼 년간 모으면 천사백사십만 원 플러스 이자. 이자가 또 최대 연 오 퍼센트 금리까지 적용되니까 그냥 저축하는 것보다 훨씬 유리하죠. 게다가 이 돈은 나중에 자립자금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학자금 갚거나 전세자금 마련, 창업 준비, 기술교육 등등. 사부 모집 기간과 신청 일정. 이제 진짜 중요한 타이밍 정보입니다. 모집 기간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일 금요일부터 오월 이십일일 수요일까지 딱 이십 일간만 신청할 수 있어요. 모집 인원 총 사만 명. 신청자가 몰릴 수 있어서 가능하면 오월 십육일까지 신청하라고 정부가 권장하고 있어요. 막판에는 사이트도 느려지고 센터도 붐비니까요. 오 부 신청 방법. 일. 온라인 신청. 복지로 홈페이지. 공인인증서 로그인 후 신청 가능. 이. 오프라인 신청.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방문. 평일 업무 시간 내 방문 가능.
단, 오프라인 신청 시 오월 십육일까지 방문 권장. 신분증 지참 필수. 또한 유월에서 칠월 중 소득재산조사가 진행되고 팔월 중으로 선정 결과 안내가 문자로 오게 됩니다. 선정되면 하나은행 앱 또는 지점에서 통장을 개설해서 팔월부터 저축 시작이에요. 육 부 제도 개선사항 체크. 이천이십오 년부터 새로 바뀐 점도 있어요. 근로소득 기준 완화. 기존 월 이백삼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이하로 상향. 온라인 계좌 관리 기능 도입 예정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. 중도 해지, 적립 중지 등을 온라인에서 처리 가능해짐. 맞춤형 금융교육 제공. 만기 해지할 때 기초자산교육과 일 대일 상담 지원. 목돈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까지 마련돼 있어요. 칠 부 이런 분들 꼭 신청하세요. 이런 분들이라면 꼭 관심 가지셔야 해요. 매달 십만 원 이상 저축이 가능하신 분. 월 소득이 이백오십만 원 이하이신 분. 전세금 마련, 학자금 상환, 창업 준비 중인 분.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으로 일하고 있는 청년. 정말 좋은 기회인데 몰라서 못 신청하는 경우가 많아요. 특히 부모님과 함께 사는 청년들 중에도 가구 소득 조건 때문에 애매할 수 있는데 단독 가구로 따질 수 있는 경우도 있으니 꼭 확인해 보세요. 팔 부 자주 묻는 질문 큐 앤 에이. 일 중간에 저축을 못하면 어떻게 되나요? 일정 횟수 이상 연체되면 지원금이 줄거나 못 받을 수 있어요. 다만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 상담 후 조정도 가능합니다. 이 중간에 취업해서 소득이 늘어나면요? 매달 소득조사를 하는 건 아니고 기준 초과 시 지원은 종료될 수 있지만 이미 받은 금액은 회수하지 않아요. 삼. 군복무 중인데 신청할 수 있나요? 근로소득이 없는 경우는 어렵지만 제대 후 소득이 생기면 신청 가능해요. 지금 이 제도는 단순한 저축을 넘어 청년의 자립을 돕는 디딤돌이에요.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딱 사만 명만 받습니다. 혹시 내가 해당될까 고민된다면 오늘 바로 복지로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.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